방향.
지금 그때 청
어? 여기 고사단이네.
항상 기뻐하나?
시키자마자 바로 나옴?
그러게. 일찍 컷. 그럼 이거 하나 시켜줘야겠다, 이거.
와.
하나씩?
내가 먹을래.
맨두.
근데 일단 맛을 보고.
맨두, 맨두.
아따 만두네. 아 이거 우리 거네.
망향.
아
본점에 왔습니다.
아니 젓가락.
왕, 왕맨두.
음, 여기, 여기.
왕맨두.
아니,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새우거.
나 이거 먹.
잔치국수. 이거 여보 거.
아 먹고 싶다 빨리 배고파. 싫어 젓가락. 아 배고파 좀 참겠네.
와, 김치 직접 담그신 것 같아.
아 젓가락 줘. 아, 다 찍었어 엄마?
잘 먹겠습니다. 아니, 고기는.
아 여기 물 먹어요.
음.
오른쪽, 어, 그거만 해. 저기 뜨거운 물이야.
엄마 엄마 물 내가 떠줄까?
어, 진짜.
엄마 내가 엄마 물 떠주러 간다.
어, 고맙다.
와.
새우 물 잘 떠오는데.
여전히 맛있구나.
덜어줄까?
어.
아니, 새우.
물 타.
어, 고마워. 새우 고모도 떠다 드려.
아빠 아빠는 안 떠줘.
물.
물 떠줘?
응.
알겠어.
실수한 거야.
아빠 여기.
어, 고마워.
너무 많이 들어가신 건 아니겠지?
와. 왕맨두. 엄마, 우리 물 떴는데?
참, 난 차가운 건데.
새우가 다 떠왔어요, 물.
네. 아 무조건 줄게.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그 맛인지 먹어봐, 맛있어. 아주 조금이라서.
일로 와, 먹어봐. 응.
음. 나도 이거 먹고 싶잖아.
좀 매운 냄새가 구나.
어, 지성이도. 잔치국수 먹을 거야?
아, 조금 주세요, 조금.
아, 알겠어.
무슨 맛인지. 얘는. 음, 맛있지? 음, 이거 너무 무슨 맛이야? 정형한테는 음.
맛있지?
아빠, 친구들한테 말도 해야지.
응, 그래야지. 그냥 여기다 두고 덜어 먹어.
이게 맛있는데, 이거 섞어보니까 더 맛있어요. 짬뽕 맛이 나. 좀 매, 근데 섞어보니까 좀 매워요. 근데 맛있어요. 매워도, 매워도 안 매워요.
매워도 안 매워요?
맵다. 맵지 않을 텐데.
아, 근데 여전히,
음, 매우지 않아.
끊어 먹지 않았지, 아까?
어, 군대 전역하고 한 10년 만에 온 것 같은데, 그지? 20년 만에 왔나?
50살이야?
뭐,
아들 만두 줄까?
음, 아,
만두 맛있어.
솔직히 이거 망한 것 때문에 말뚝 박을까, 말뚝 박을까도 생각했어.
근데 군대 생활 여기서 안 했잖아.
금, 요 근방에서 했지.
정말 이거 매운 소스예요?
끊으면 안 돼.
아니 왜냐면 망한 비빔국수가 떠졌는데
아, 저
아빠, 아빠 거 한 입만 먹으면 안 돼?
매울 텐데. 한번 줘볼까?
진짜 조금.
그럼, 그럼 여기다 덜어줘.
그래.
조금, 조금, 진짜 조금.
아니야, 여따 여기, 여기. 또 여따
아, 싫어. 그럼 맵단 말이야.
자, 이만큼 먹어봐.
난 안 맵게 섞어서 먹을 거야.
응. 틀에 박힌 생각은 버리세요. 알고리즘은 우리가 개척하는 거야.
오, 하얀색으로 점점 변하고 있어.
만두 찍어 먹기. 만두 찍어 먹기.
짜장면, 짜장면, 짜증나게 불가. 이거 조금 일단 먹어봐요. 일단 먹으면 돼요, 이게.
국수 하나 더 먹을 수 있다.
먹어.
곱빼기 먹지 그랬어.
만두 찍먹.
어우, 너무 맛있다.
와.
좀 맵긴 한데 매워도 맛있는데요? 안, 안 매워요. 아,
안 매워?
곱빼.
아빠도 말 안 해? 하하.
어?
음. 아들 익어줄게.
어.
음, 이거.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 아니, 언제
짜증나, 짜자. 엄마 한 개만 가져와. 나 한 개 잃어버렸으니까.
거꾸로 먹고 있어.
짜증나, 짜장면, 루탕을 먹으루탕.
와. 아니, 이렇게 맛있다고? 하나가 모자란다?
난 너무 배부른데?
모자라.
벌써?
엄마는 다 먹었거든.
맛있죠?
좀 매운데?
아. 망향을 공짜로 먹을 수 있다면,
그냥.
아니, 망향만 먹을 수 있다면, 재입대 가능.
아빠!
재입대 가능해.
아빠!
만두 하나 누구 거지?
이거 먹을래? 그냥 통째로?
엄마.
먹어.
어, 통째로 먹을래.
만두 하나 누구 거?
응, 새우 거? 새우 만두 먹을 거야? 응, 반띵?
만두 반띵? 콜.
아, 매워.
잘라주세요. 찍먹.
어.
왜 아들?
이렇게 빨리 먹는 거야.
기성이가 잘 먹지.
어.
맞아, 형아가 되려면 잘 먹어야 돼.
섞어서.
어, 공원이네?
공원 있어.
어.
망향공원.
어.
국물.
오빠, 오빠, 대박.
군생활 할 때 오이비누를 썼었는데, 그지?
뭐 계속 먹어도 매워.
오이비누 써봤어?
그러니까 이거 먹어서 그래. 이거 매우거든, 재호야. 오이비누 써봤지? 난 사서 써봤는데?
오이비누를 사서 써봤어?
응, 나 오이비누가
엄마 이거 근데 내가 못
와.
먹어.
아빠 국물 좀 한번 마셔봐도 될까?
먹겠어.
이건, 이건 매운 게 아닌데?
한번 먹어볼게, 매운지.
만두 먹어.
야, 국물 좋네. 막 먹어, 먹어, 지금 먹어.
못 먹겠어.
저 뭐 먹긴 했어.
안 먹을래.
와,
두 번만 더 먹을까? 먹지 마, 먹지 마. 먹여줄까?
다 먹었어.
먹여줄까? 이렇게?
응. 못 먹었어. 아빠, 지성이?
어.
친구들, 아, 친구들한테 인사하는 거야? 아빠, 저거 눌러야지.
아, 눌러야지.
아빠, 내가, 엄마 눌러줘, 눌러줘.
그래서, 그, 망향탕후루.
아빠, 젤리 사도 돼?
젤리는 아니?
망향탕후루 3,000원이네.
젤리 누가 먹어? 탕후루 먹을 거야? 젤리 먹을 거야? 골라.
어? 아이스크림도 팔어.
젤리 먹을 거야?
젤리가 더 맛있어.
뭐 아이스크림도 파는데? 왜 탕후루 안 먹는데?
응, 젤리 먹을 거야.
그래, 그럼 젤리 먹어라. 여기 식혜도 팔잖아.
어.
어? 맛있어.
외삼촌, 외삼촌. 근데 이, 이, 근데 이 잘 닦아야 돼요.
어? 어? 아, 음.
나?
자기 다 먹어.